비비야 비비크림은 기존의 비비크림이 가지고 있는 피부톤을 어색하게 톤업시키는 그런 단점을 보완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피부 톤업과 피부 진정작용을 강화시킨 제품이고요. 색조 화장품이지만 색조를 발랐을 때 나타나는 트러블 증상을 최소화시킨 제품이고요. 기초 보습과 진정에 초점을 두어서 개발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랐을 때 어두운 느낌은 아니고 이십일 호와 이십삼 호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부드럽고 발랐을 때 밀림 현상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덧발라도 전혀 들뜨지 않는 그런 제형입니다. 커버력도 좋은 편이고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저도 지금 이 비비크림을 바른 상태인데요. 현재 저도 데일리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자연스럽게 피부 톤업을 시켜주고 외출을 하고 집에 돌아와도 화장이 지워지거나 그런 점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형 자체가 약간, 어, 유분기가 있는 제형이 아니고 매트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저는 기초를 되게 튼튼하게 바르는 편이어서, 어, 이 비비크림까지 바르고 나면은 피부가 번들거리지도 않고 적당히 화사해 보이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비비크림은, 어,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 사용하셔도, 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한 비비크림이기 때문에, 어, 무난하게 사용하시기 괜찮은 데일리용 비비크림이라고 생각합니다.